여러분, 제가 삼십 초 만에 숙취 없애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니들연구소의 니들입니다. 여러분, 벌써 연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뭐 연초, 연말, 우리한테 가장 많이 일어나는 게 약속이고 모임이죠. 그런데 이 모임을 할 때 필수 요소가 있습니다. 바로 음주죠, 음주. 이렇게 술을 많이 마시면 다음날 우리한테 반드시 찾아오는 거 바로 숙취인데요. 이 숙취 같은 경우는 체내 아세트알데히드라는 독성이 쌓이면 이거를 해독하는 과정에서 생기는 이런 현상을 숙취라고 하는데, 제가 이 숙취 삼십 초 만에 없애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영상 보러 가시죠. 제일 먼저 알아야 되는 거는 소부혈이라는 겁니다. 소부혈. 소부혈이 뭐냐면 내가 이렇게 주먹을 쥐었을 때 이 새끼손가락에 여기 만나는 요 지점을 얘기하는데요. 아침에 일어나서 숙취가 힘들다 하면 이 소부혈 이 부분을 검지손가락으로 세게 이렇게 찔러주시기만 하면 됩니다. 이 소부혈은 이 손에서 간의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. 여기를 이렇게 주물러 주게 되면 간이 활성화되고 간의 해독 기능을 촉진시키는 효과를 줘가지고 숙취 해소에 좋은 지압법이 되는 것이죠. 그리고 가장 중요한 두 번째 지압해야 할 곳은 내관혈이라는 곳입니다. 내관혈 같은 경우는 이 손목을 기준으로 이 손 두 마디 정도 이 가운데를 의미를 하는데요. 요렇게 내가 이 손목에서 살짝 밑에 요쪽을 꾹 눌러주시기만 합니다. 이 내관혈 같은 경우는 한 삼십 초 정도 지그시 눌러주시면 숙취 해소에 아주 효과적인데요. 제가 이 두 가지 방법을 무려 몇 년 동안 꾸준히 하면서 느꼈던 거는, 주무르게 되면 여러분들한테 바로 신호가 올 겁니다. 그게 왜 그러냐면 이걸 주무르게 되면 간 기능과 위작용이 활달하게 움직이면서 갑자기 속이 울렁거리면서 메스꺼워지기 시작하거든요. 이럴 때 토를 한번 하게 되시면 숙취가 진짜 거짓말 안 치고 팔십 퍼센트가 날아갑니다. 처음에 저도 그랬어요. 어, 이게 두 개를 주무르면 왜 갑자기 속이 더 안 좋아지지? 왜 메스끄러워지지? 그런데 갑자기 그래서 화장실 가가지고 한번 개워내니까 숙취가 싹 사라지는 거예요. 근데 이게 한두 번이 아니라 거의 뭐 열 번 중에 일곱 번을 이렇게 하는 거니까, 아, 이게 무언가 내 속을 약간 좀 뒤집어 놓고 안정화시켜 가지고 나쁜 것들을 배출해내게 하는 게 아닐까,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. 찾아보셨나요? 이처럼 제가 오늘 알려드린 이 두 가지 방법만 이용을 하면 숙취 제거에 효과적으로 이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. 그러니까 내가 숙취가 다음날 심하다 그러면은 요렇게 손 접히는 소부혈, 그리고 이 손목에서 사, 오 센티미터 밑에 있는 내관혈, 이렇게 두 군데만 삼십 초 정도만 주물러 주시면 숙취에서 바로 해소가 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도 이제 연말 연시가 다가오는데 술자리 끝나고 요렇게 해주시면 바로 숙취에서 해방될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삼십 초 만에 숙취 없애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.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